앞으로, 앞으로. 당겨와, 윤성아.
예준아, 더 와. 조혜준 더 와. 예준아, 더 압박해 와서.
그렇지. 찬우, 찬우. 좋아, 좋아.
아, 왜 물러, 유준아!
해, 주현이. 마무리. 그렇지. 좋아, 좋아. 리버스 좋아. 자, 집중해야 돼, 집중.
유준아, 그건 나가면서 해야지.
좋아, 좋아.
리버스 좋아.
집중.
리버스 이야기하면서 하자.
자, 더 집중해야 돼.
종현아, 나가라니까.
좋아, 리버스 좋아, 시윤이 good. 우진아, 우진이도 말 많이 하고 집중해야 돼. 그리고 판단 안 되는 것들은 그냥 멀리. 옆으로 멀리, 사이드로.
서준아, 서준아, 더 나와. 유준아, 괜찮으니까 더 해. 괜찮아, 말해.
해봐, 해봐! 해! 그렇지! 해봐! 마무리, 마무리! 아이고. 시작해! 지훈아, 한 번 해먹지 마.
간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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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따라가!
받아, 종현아 받아줘.
끝까지 끝까지.
어깨 들어. 원투, 놔! 너다, 그래.
내려가야 돼.
아니야, 저 종현아!
커버! 예준이 커버! 그렇지!
아, 예준아, 유준아, 이거 왜 던져? 유준아, 이거를.
또 연결, 연결! 연결! Good!
예준아, 바짝해, 조예준.
앞으로.
그렇지!
그래, 그렇게 하란 말 나오면서.
어디야, 시영아!
드리블만 한다.
그렇지! 또! 시영이 또!
해준해!
수비 집중! 수비! 와, 시영이가 up! Up! 라인아, 올려! 라인 올려! 예준!
사이사이 받아, 조예준 안 받을 거야.
뒤에 체크 예준! 18번!
와서 가지고 가!
뒤에가 18번! 뒤에가 먼저, 뒤에가 먼저, 뒤에가!
앞으로 가지고 가라. 아.
그렇지, good!
나이스.
또! 몸부터!
오케이.
Good! 해! 나가! 유상!
좋아, good, 찬우 good.
가, 저기 가! 해! 해, 레프리! 준호 해봐! 박준 해라고!
벽서, 벽서. 빨리 세워.
유준아, 말, 괜찮아.
준호야, 올라가. 야, 맨 체크해야지, 옆에도.
뛰어라.
아니, 주원이 어딨어, 김주원.
빨리 내려가, 빨리 넘어, 빨리 넘어.
주원아, 거기 아무도 없어.
빨리야, 빨리, 빨리 얘들아.
체크해야지.
야, 만지지 말고. 얘들아, 만지지 말고.
빨리 잡아놔. 아, 저 앞에! 어디다 주냐.
그렇지. 윤서, 윤서. 좋아, 좋아. 올려, 올려, 올려. 좋아, 인수이고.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리버스 좋아. 잘했어, 잘했어. 예준이랑 준웅이 밑에 있어. 찬우 짧은 거, 찬우. 시영이, 시영이. 자, 집중해라, 집중.
됐다.
해, 찬우. 준웅아, 밑에, 밑에, 밑에.
나가, 조여준!
내려, 내려, 내려. 좋아, 윤성이 좋아. 윤성이 커버 좋아.
나가란 말, 조여준 나가!
가운데!
가, 또 가, 또 가!
움직여. 그렇지. 좋아, 예준 good.
아니, 애가 뭐하냐, 서준아! 이서준! 왜 안 해?
내려와, 내려와. 뒤에, 뒤에, 뒤에. 예준아, 몸 그렇지. 오.
종현이가 차, 종현이.
괜찮아, 괜찮아. 다시 해, 다시 해. 다시 해, 다시 해.
야, 예준아, 여기 있지 말고 나가란 말이야. 볼 잡아놓으면 뭐야, 종현이가.
자, 리버스.
유준아,
괜찮아. 다시 해. 집중해. 만들어, 만들어.
올려 라인. 올려 유준아 라인.
가! 좋아, 준우미. Good, good, good.
정현 good, 정현 good. 서준아, 좀 더 적성 있게 서준아.
예준 16번.
야, 종현이 나와. 서준이 뭐 잡아라 그러고. 종현이 좀 나오라니고.
준놈아, 준놈아.
예준아, 장난이야.
아, 계속 왜 여기서 이렇게 던져? 머리 위에서 던져야지.
너 앞에 파울이잖아.
그렇지.
야, 그렇지. 너!
뒤에 거, 뒤에 거, 뒤에 거.
그래.
킵, 킵. 넓혀, 준우미.
좋아, 준이 괜찮아.
준비해, 준비해. 시영아 좀 더 내려가. 시영이 거야, 커트.
오케이, 나도 우리 볼이야.
시영이 줘, 시영이 줘, 시영이. 예준이야, 예준이가 해, 예준이가. 시영아 더 올라가. 여기 파울, 파울. 올려.
유준아, 빨리 내려와. 위치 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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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서준. 됐어, 그만 찾아라. 그만 찾아.
준웅이 받아.
시간 몰라, 시간 몰라야 돼, 유준아.
자, 돌아.
그래. 너라!
내려와, 내려와.
늦었어. 준이 해!
좋아, 주원이 해!
아, 딱 김유준.
또 유승아 또!
그래, good! 배차, 배차하게.
그렇지, 또 올라 올라!
김유준 빨리 안 내려와! 김유준! 유준아! 아, 빨리 내려와야지. 야, 조혜준! 너 나와. 됐어, 기다려, 거기서 이제.
반대 봐.
돌아. 도망가, 저기 나가! 그렇지.
또 주름이 따라와!
다시 한 번 더!
주름이 데려가! 데려가!
한 번 더! 그래!
또 돼! 아, 주름 또 피해!
이거, 서준아! 방금은 그냥 자리에 넣으면 돼, 자리에다가.
준원 준원 준원!
유준아, 킥할 때 누르고, 상황 보고, 서준 더 나와. 유준아, 킥할 때 물러. 가, 조용히 가.
앞으로!
애준 나와. 애준 나와. 애준 나와.
또! 또! 못 보자! 못 넣어!
해, 애준 거.
못 넣어! 그렇지!
오케이, 볼. 유준아, 공만 쳐다보지 마. 그 다음 상황을 생각을 해.
나이스, 나이스.
아, 야, 서준아, 왜 그런 실수가 나와 그러냐.
유성아!
이서준, 하지 말아야 될 실수.
수영아, 그러지 마. 수영아. 수영아, 경기해야지.
한 번씩 강해줘, 강해줘! 유준아, 밑으로!
수비해야 돼! 야, 유성!
안 돼.
준아! 자신있게, 자신있게!
건드려!
Good! 움직여라, 움직여라! 네. 아, 왜 이렇게 멈칫멈칫거려. 유준이, 유준이 거! 보고! 그렇지!
시영이! 또! 좋아, 차는 거 또!
그렇지. 아, 괜찮아, good이야, good!
서준아. 말 좀 해라. 서준! 말 좀 해, 말 좀.
돌아, 돌아, 돌아!
아, 나오면서 헤딩해야지.
뛰어, 뛰어.
가.
좋아, 주원이 good! 시온이, 시온이! 해, 주원이 또 해! 좋아, 유성이! 해!
좋아, 예준이 good, 예준이 good.
연결!
패스!
연결! 준호야, 뒤에.
공간, 공간 딱! 길게, 길게, 서준아.
준호미! 그렇지! 가, 시영이!
서준아.
좋아, 좋아, 준호 good!
서준아, 서준아, 한번 봐봐. 공격 잘해봐. 키 넘겨야 너 선생님이. 한 번 더
내려와! 민호 내려와!
아니야.
그렇지! 연결! 주원! 그렇지! Good! 아이고.
예준아, 조예준, 조예준!
좋아, 좋아, 좋아!
상대방 수비수 수비 사이 있잖아. 사이 공간 패스가 들어가야지. 그리고 예준아, 방금 공간 열렸잖아. 더 가져가도 돼. 서준 라인 타, 서준 라인 타. 가지고 와, 가지고 와, 가지고 와, 가지고 와.
준호마 뒤에, 뒤에.
보상 보고 저기 나가.
좋아, 윤성군, 윤성군! 좋아, 좋아!
방금 재현 뛰는 거 봤어. 재현이한테. 그렇지. 가, 준준이가 해준이 해.
또, 윤성 머리! 아이고, 시영이.
돌아, 그래.
좋아, 찬우군, 살려! 살려, 살려! 좋아, 좋아, 찬우 좋아! 예! 예! 준호 넓혀! 준호!
어, 나이스.
해, 윤성이!
너무 쳐졌어, 유준아.
윤성아, 이거 소위해야겠다, 이거!
와!
제발, 준아! 받아! 좋아, 좋아, good! 찬우 good! 주원이 good!
사람, 사람. 조혜준 확실하게 잡아, 사람.
준비해, 준비해! 시영이, 시영이! 준호미랑 예준이도 준비해! 흘러나오면 슈팅이야!
됐다.
예준이.
몸을 해지 마.
공간 나라 세훈아 보고.
준웅이 더 내려, 더 빨리 내려와.
해 자신 있게.
아, 나 시끄럽네.
자, 집중, 집중. 그렇지. 올라가, 올라가.
등져, 등져, 등져.
좋아, 좋아, 좋아.
사이사이 움직여. 준이랑 예준이. 범규 해 빨리 현준아. 범규 있잖아. 아, 왜 급하냐 다들.
좋아, 또. 빨리 일어나.
공간 나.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선수 선수 있다.
준웅이 거, 그렇지. 좋아, 좋아, 땡겨, 땡겨. 됐어, 시원아, 됐어.
재훈이랑 야 얘들아 좀 침착하게 해. 다들 급해. 뭘 급하냐?
또 라인, 또 라인이다, 또 라인이다.
또.
그러니까.
해야 돼.
얘들아 바짝 좀 해라.
그렇지.
나이스.
찬호 뛰어주고.
그렇지. 해봐, 찬우야, 자신 있게 해. 시원아, 컨트롤. 또.
연결. 더 나와 서준아 준비.
해, 찬우.
끝까지 해, 끝까지.
좋아, 찬우고, 찬우고.
땅바닥 두드리 힘으로 뛰어야지.
유준아 준비 준비.
예준이, 예준이도 준비해.
종현아 나가. 됐어 해! 해! 뛰어 빨라!
어이! 파울, 파울. 좋아, 준웅이.
좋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좋아, 준웅이.
종현아 준이가 볼 잡잖아.
움직임을 가져가란 말이야.
시온이, 시온이. 준우마 더 올라가, 더 올라가, 더 올라가. 가, 가!
오케이.
내려와, 내려와야 돼, 시영아. 어이, 같이 다 같이 해야 돼, 다 같이.
더 나와야 돼. 예준이하고 박준.
연결.
유주아 너무 쳐주면 안 돼. 해.
에이.
누가 볼 잡아줘.
아, 시영아, 시영아. 시영이가 해, 시영이가. 시영이.
현준아 준비해.
윤성, 준우비.
박정준 준비. 박정준.
윤성, 준우, 주원아. 골대 쪽으로 들어가, 골대 쪽으로.
정아 찾아.
골대 쪽으로 가라고.
저기 봐야 돼. 저기 봐야 돼.
골대 쪽. 주원아. 가.
와!
뒤에서 해야 돼. 준우미, 준우미 뒤에, 준우미 뒤에. 아웃, 아웃. 집중, 리버 집중. 예준이 거. 또, 준우미 거.
저기 받아가야지. 아, 저기 받아가야지.
컨트롤.
재현아. 예준아 더 나와.
그렇지.
예준아.
됐다.
해. 아.
연결. 공간. 그렇지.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그냥 내려가, 그냥 내려가.
너 그래. 연결해야 돼. 뭐야 연결.
끝난 거예요? 또 비겼어?
얘들아 빨리 인사하러 가.
인사드리고 와, 가서.
야 유광규 빨리 안 가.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아깝다, 씨.